여기 그 대깨류가 뭐예요? 네? 대가리 깨진. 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항상 대가리 조심하시고요. 네, 영화, 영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편체장 연기한 정만식입니다. 네. 한 반만이라도 봐줘요. 밖에 비 오다가 지금 날씨가 좋아졌어요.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졌는데 여기 들어왔더니, 들어왔더니 안 좋아질라 그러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어, 깨알 같은 그리고 전폭적인 사랑과 응원을 해주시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계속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으로 열심히 점점 더, 더, 더 조금씩 더 뛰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희 감독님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돈의 연출을 맡은 박누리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어, 들어오실 때는 아마 많이 하늘이 어둡고 쌀쌀하셨을 것 같은데 지금 바깥에 하늘이 맑게 개었거든요. 영화 재밌게 보신 만큼 기분 좋게 어, 나가셔서 재밌는 어, 행복한 주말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돈에서 전우성 역할을 맡은 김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말에도 우리 돈을 사랑해 주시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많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많은 홍보랑 주변에 네, 지인분들한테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본업배 역할을 맡은 유지태입니다. 네, 음, 영화 작업할 때 제가 생각하는 게 있는데 그 영화는 음, 어떻게 보면 추억 만들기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도 참 좋은 추억들 잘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희 영화를 사랑해 주시니까 아, 너무 기쁘고 아, 이 기쁨이 쭉 이어져서 정말 음, 삼백만, 사백만 찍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많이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시은 역할 맡은 원진아입니다. 어, 저희 다들 얼굴을 보니까 저희 영화 재밌게 보신 것 같아요. 얼굴들이 예쁘셔서 <laughs> 저희 영화 열심히 찍었으니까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진아 씨 예뻐서 깜짝 놀라셨죠? 네. <laughs> 네, 한지철 역할 맡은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어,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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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께 받은 그 감사한 마음만큼 여러분들도 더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빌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이어서 <laughs> 감성구비 류준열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돈에서 조일현 역을 맡은 류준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고맙습니다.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네. 어, <laughs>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네. 표정들을 보니까 밝으신 게 영화를 다행히 재밌게 본 것 같아서 저도 안심하고 있습니다. 여기 그 대깨류가 뭐예요? 네? 대가리. 깨는 아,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항상 대가리 조심하시고요. 네. 영화, 영화, 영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주변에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오늘 어, 와주신 여러분들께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예, 저희 오에스티와 그다음에 엽서 포스트잇 세트입니다. 배우분들이 직접 올라가셔서 예, 주시겠습니다. 예, 고생들 하셨습니다. 예, 예, 조, 예, 조우진 씨 팬미팅 끝나실 때까지 저희 기다릴게요. 네. 예, 마저 하고 오세요. 예. 네, 저희 예, 이, 이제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전체 차렷 인사. 네, 감사합니다.